너는 진정한 황홀경의 충만함을 경험하고 싶다고 말했었지. 오늘은 성에너지 명상의 깊은 단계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할게. 기다림을 통해 충분히 열정과 에너지를 쌓았다면 이제 남녀가 결합하여 음양의 에너지를 교감할 순간이야.
하지만 결합 시에도 주의할 점이 있겠지요? 제 마음이 언제나 조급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 중요해. 급히 서두르면 에너지가 쉽게 흩어지고 조절이 어려워진단다. 마치 급한 불은 걷잡을 수 없는 것과 같이.
그럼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할까요?
처음 결합할 때는 여성이 위에서 주도하는 것이 좋아. 여성은 물의 성질을 지녔기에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남성은 불의 성질이라 아래에서 위로 타오르지. 여성은 물로 불을 제어하며 여유롭게 진행해야 해. 음양의 에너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게 되는 거야.
아, 음양의 원리군요. 그럼 여성은 어떻게 움직여야 하나요?
여성은 위에서 아주 천천히 진입해야 해. 입구에서부터 아주 조금씩 천천히 진행하면서 남성의 욕구가 과도해지면 잠시 멈추며 에너지 조절을 돕는 것이지.
남성은 어떤 것을 해야 하나요?
남성은 성근육을 가볍게 조이고 골반을 미세하게 움직이며 미묘한 따뜻함과 짜릿한 감각을 천천히 느껴보는 거야. 이렇게 하면 에너지가 급하게 폭발하지 않고 서서히 전신으로 피어나게 되지.
에너지가 강렬해지면 어떻게 다스려야 하나요?
그때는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진정시키는 거야. 배에서 가슴, 가슴에서 목까지 천천히 공기를 채운 뒤 잠시 숨을 멈추고 다시 천천히 내쉬면 돼. 숨을 내쉴 때는 복부를 안쪽으로 당겨 모든 공기가 빠져나가도록 하면 돼. 이 과정을 충분히 반복하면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다스릴 수 있게 된단다.
남녀가 같이 호흡하면 더 효과적인가요?
맞아. 남녀가 함께 호흡하면 서로의 기운이 어우러져 에너지 순환과 상승이 더욱 촉진되지.
호흡만으로도 에너지를 조절할 수 있다니 놀랍습니다. 호흡 외에 다른 방법도 있나요?
골반 저근을 지그시 수축하며 천천히 깊게 호흡하면서 에너지를 몸 중심 통로를 따라 하복부, 심장, 머리 꼭대기까지 천천히 밀어올리는 거야. 상상력을 이용해서 에너지가 몸속에서 상승한다고 느껴보렴. 이것이 바로 성에너지를 순환시키고 충전하는 명상 기법의 핵심이야.
그렇게 에너지를 순환시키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전신에 전기 같은 떨림이나 전율이 느껴지고 긴장된 부위가 눈 녹듯 녹아내리면서 완전히 이완된 상태가 돼. 마치 빛이나 아우라가 너를 감싸는 듯한 평온한 상태가 되지. 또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지만 잔물결 없이 고요한 저수지처럼 충만해진단다. 이 상태를 너와 상대가 원하는 만큼 유지하며 머물 수 있지.
와, 상상만으로도 평화롭습니다. 그저 그 상태를 즐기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래, 단순히 그 상태를 즐기면 되는 거야.
그 상태에서 머물면 고요한 무의식의 몽환에 빠지거나 때로는 무아의 황홀경도 문득 찾아올 수 있단다.
이 모든 과정이 성에너지 연금술인가요?
맞아. 사람들은 보통 성에너지를 빠르게 소모하지만 이 연금술을 통해 에너지를 다시 몸으로 돌리면 몸과 마음이 활력으로 가득 차고 의식도 넓어지게 되는 거야. 어때? 이제 이해가 되었니?
잘 알겠습니다. 스승님 고맙습니다.
성, 몸, 마음, 정신, 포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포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백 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